안녕하십니까, 코인요다 김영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 트레이딩 기법을 가르치려고 작심을 한 것은 사 차 산업혁명 때문이죠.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는 걸 아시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뭐 구글이라든가 뭐 애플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큰 기업들이 엄청난 이익을 보겠죠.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돈만 있으면 좋아요. 왜? 편리한 세상으로 가고 있으니까. 문제는 돈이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돈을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앞에 돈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거꾸로 돈을 쓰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직업들을 많이 뺏어가고, 아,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 개미들도 이렇게 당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획기적으로 돈 버는 방법이 없을까를 연구해 온 거고요. 그 중에서 제일 번은 바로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능합니다. 일단 그 원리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요. 우리 핵심 원리에 대해서 다섯 가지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뭐 꽃과 벌과 나비, 뭐 개미 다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사전 작업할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 기법에 맞으려면 어떻게 해요? 수호 세력이 이십 퍼센트 이상 자기 돈으로 가격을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작전 세력들이 들어갈 때 우리가 들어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은 이때까지 강의한 모든 원리로도 재미 못 보는 코인들이 있어요. 침체기가 아니라도 재미 못 보고, 그 다음에 그 많은 알트코인 중에 우리에게 불필요한 코인들, 다른 사람들에겐 중요한 코인이겠지만 우리에겐 불필요한 코인들을 처음부터 가려내버리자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이렇게 떴을 때, 아유, 우리 그거 괜찮아, 그런 거 우리 안 먹을래 하게 되면 무려 수백 개의 코인 중에 삼분의 이는 다 제껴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공을 덜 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본격적인 거래를 할 때 중요한 시황지수, 그 다음에 거래 대상 판별할 때 이 거래 대상 판별이죠. 이 거래 대상 판별에 대한 얘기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물론 시황기가 좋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재미 못 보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그런 코인들은 어떤 코인들일까요? 한마디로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튼튼한 코인, 시총이 무려 이십, 삼십 위권 안에 들어와서 탄탄하게 가격 유동성이 적은 코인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대로 아주 수호 세력이 쫄딱 망한 코인. 그러니까 수호 세력이 작전을 벌이다가 결국 제대로 성공 못해가지고 쫄딱 망해가는 코인. 요 두 가지는 우리가 아예 열외시켜버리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은 우리가 목록화 해가지고 기록을 해가지고 이것은 아예 빼버립시다. 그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우리가 평상시에 실시간 닥쳤을 때 아, 이게 거래해도 되는 코인이냐 안 되는 코인이냐 하고 구별하지 마시고, 평소에 그것을 수백 개라도 내가 가르쳐준 요령대로 들어가서 아, 이건 거래 안 할래 하고 빼놓는 방법이죠. 그래서 거래 대상 알트코인을 우리가 택할 때 원초적으로 빼버리는 것들, 그것을 지금 얘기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판독 박스를 칠 때 이게 이십 퍼센트 간격입니다. 이십 퍼센트 간격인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달 간격이죠. 한 달 간격이 동안에 지금 이제 여기 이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척 봐도 여기서도 십 퍼센트 더 있고 여기도 많고 여기 이 옆에서 보면 무려 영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가격 이동량이 있었잖아요. 가격 등락폭이 보이죠? 이렇게 있으면 이건 합격. 이거 보시면 알아요. 한 달 동안에 이게 먹을 것이 우리 앞에 있다. 이것은 그러면 오 분봉으로 본 거냐? 그렇지 않고 네 시간 봉으로 본 겁니다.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한 화면에서 한 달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 달치를 봤는데 오, 이것은 칠십오 퍼센트의 가격 등락폭이 있다. 제가 볼 때 우리가 먹으려면 사십 퍼센트 정도는 나와야 돼요. 사십 퍼센트 이하는 거래 대상을 삼으면 안 돼요. 자, 여기도 보면 벌써 이거 대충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잖아요. 오, 이건 합격. 이거는 기회가 있으면 우리가 한다. 여기도 보면 사십 퍼센트 넘어가고 거의 오십 퍼센트 됐겠죠? 합격. 오, 이거는 굉장히 좋네요. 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네. 이건 먹을 게 많겠네. 아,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자, 먹을 게 많죠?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자, 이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자, 이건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뭐 육십 퍼센트 올라가면 되죠. 먹을 게 나옵니다. 또 이건 먹을 게 나오죠. 척 봐도 알겠죠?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제부터인데 이 오디오라는 코인은 한 달간 내내 봤는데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진입을 했다면 먹을 게 없잖아요. 십 퍼센트 이상 먹겠다고 하는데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어떻게 먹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예 일단 제, 제껴버리는 거죠. 이것도 보세요. 알파카. 이거 우리 들어가다가 망합니다. 뭐 시장지수가 좋고 나쁘고 뭐 상관없이 이 코인 자체가 작전할 능력이 없는 코인들입니다. 즉 수호 세력이 아무리 작전하려고 그래도 다른 작전 세력들이 여기 와서 돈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들어와요. 예, 이런 것들은 아예 해서 안 된다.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한 달 전까지만 사 에이치 봉으로 한번 이십 퍼센트 판독 박스를 그려가지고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나오지 않는 코인은 아예 어, 알파카 안 해, 뭐, 뭐 안 해. 이렇게 미리 다 정해 놓으세요.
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잘 나가는 큰 코인들이 있죠. 솔라나도 있고 뭐 도지도 있고 비엔비도 있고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시총이 이미 높아서 이렇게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럼 거래 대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노리는 거래 대상 알트코인의 제일 번 정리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알트코인 거래 대상은 어디서 찾는다? 검색창에서 찾는다. 이 원칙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공통점은 이거를 열어보면 안다고 했죠. 그러면 실시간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여러분들은 사회치 봉으로 한번 만들어 보죠. 한 달 정도만 보도록 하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이게 지금 제가 미리 그려놓은 건데요. 이건 내가 더 자세하기 위해서 본 거고요. 요거만 보면 되잖아요. 요거만. 한 달간의 퍼센티지만 보면 이백 퍼센트잖아요. 뭐 거의 백팔십 퍼센트니까 이거는 무조건 우리 앞에 먹을 기회를 많이 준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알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이거 이런 거 볼 필요도 없고 이것만 보시면 돼요. 옆에 가격 등락 퍼센티지가 나오는데 이게 사십 퍼센트 이상만 나오면 돼요. 그럼 계속 눌러보면 답이 다 나오겠네요. 자, 트로이 눌러봐요. 네 시간 봉으로 만들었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하고 위로 이십 퍼센트 이하니까 크게 먹을 건 없겠네. 이거 딱 보면 다 알아요. 알파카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맞춰봅니다. 네 시간 봉으로 맞췄어요. 구월 달부터 보니까 마이너스 이십에서 위에서 십까지. 이건 먹을 게 없죠? 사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된다 그랬죠? 예, 이건 마이너스 이십에서 플러스 십 하면 삼십이란 거 아니까 이거는 불합격. 그래 우리가 안 한다. 쳐다보지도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거 뭐 첫 합격이죠. 여기 보면 합격, 불합격 그냥 알아요. 많이 하다 보면 그냥 아는 겁니다. 여기서 이걸 다 안 해도요. 구월 달부터 딱 봤을 때 요거 불합격. 이거 안, 그리지 않아도 돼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십, 삼십이. 우리 케이와이 기법으로 먹을 게 없어요. 이런 건 아예 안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걸 사 에이치로 놓고요. 그래프 봐서 여기서 사십 퍼센트 이상 가격 등락폭이 있으면 합격. 사십 퍼센트 이상도 못 넘어가면 넌 먹을 게 없어. 불합격. 간단하죠? 이것이 일 차 판별을 해놓으라 이겁니다. 일 차 판별을 해놓고 이 차 판별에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시황지수를 보고 들어가는 거다. 그리고 거기에 미리 구매 설정을 해놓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못 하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점점 저하고 맞춰갈 거니까요.
그거는 시장지수 봐야죠. 시장지수가 나쁘면 무조건 팔아버려야 돼요. 그거 갖고 있으면 큰일 나요. <laughs> 트레이딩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일단 자기가 쉬운 걸로 돈을 벌어봐야 돼요. 돈을 벌어봐야 자신감이 생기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우리 같이 시작합시다.